구기자, 와.
이게 그거야.
<clears throat> 내가 한 거.
유카 로스트라타. 씨, 뭐 없어.
아, 온도계 왜 안 집어넣어, 온도계를. 온도계 집어넣어. 내가 그렇게 얘기했잖아.
온도계, 아유, 야,
온도계 철밖에 하는 걸. 아유, 씨, 온도 뭐 25도, 15도 맞춰야 하니까, 이거.
맞춰놓으면 뭐하냐. 안 되네.
오, 이거 내가 잘 해놨네. 이거 크면은 저기 사람 등치만 해져요?
아, 진짜?
응.
엄청 분갈이 좀 잘해야 되겠네.
이게 그건가? 화이트 스팟인가? 뭐, 아닌데?
몰라, 나도 뭔지.
아이, 근데 반프레스 훨씬 낫죠, 이것보다.
하여튼, 얘도
어, 이게 그거네? 그, 저기, 로즈다리다?
로즈다리다?
응.
그건 그럴 거야. 얘가 실버스타고.
어, 이쁘네, 로즈다리다. 이거 크니까 이쁘네.
나중에 다 잘라줄게.
아, 있다니까. <laughs> 이런 필요 없어. 나 파종만 해도 죽겠는데.
야, 그림.
이야. 이야.
이거는 이제,
맞아, 이 정도 하면 돼요. 근데 조금 비닐 한번 살짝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두운 비닐? 그러다, 어, 이게 이거, 나한백인가? 아닌데?
아니, 말라 비틀어져서 그래.
나한백이죠. 이거 뭐야, 이거? 오.
이거?
레드스타?
그게 lime glow.
라임블루?
Lime glow.
블루? 아, 여기다 다 한다. 아, 야, 이거 딱이네.
이쁘지?